안녕하세요. RainbowJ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제가 트윈 여정을 걸으면서 왜 트윈과 만났을까? 왜 나는 트윈의 여정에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곰곰이 깊게 생각해 봤었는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은 제 나름대로 제 여정에 있어서의 답을 좀 안 것 같아서 여러분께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음, 트윈 여정뿐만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태어난 목적이 있는데요. 그것을 찾기 위한 인생이기도 하지만 목적을 이루고 자신의 사, 사명을 살기 위한 것이 인생이죠. 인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왜 태어났을까요? 나는 왜 태어났을까요? 사람의 목숨의 이유는요. 영혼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사람의 진정한 행복이자 목적입니다. 영혼이 원하는 삶, 즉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인데요. 어, 그래서 사명을 다하고 천직으로 사는 사람들은 자신이, 자신이 원하는, 즉 자신이 영혼이 원하는 삶은 사람들은 행복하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주위까지 행복해지고요. 그러면 사명은 뭘까요? 각각의 모든 사람들이 각각 다른 사명을 가지고 있죠. 큰 틀에서 같은 테마를 갖고 있지만 각각 사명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사명이라는 단어는요, 한자로 되어 있고요. 쓸 사에 목숨 명자를 씁니다. 즉, 사명은 목숨을 쓰면서 자신의 인생을 바쳐서 하는 것이 사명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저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정리하자면, 사람으로 왜 태어났을까? 영혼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사람은 태어났고, 그 영혼이 원하는 삶이 자신의 사명, 자신의 본질인데, 사명은 어떻게 찾나? 어떻게 알 수 있나? 즉, 목숨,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고, 그 시간을 통해 알 수 있는다는 건데요. 물론 사람마다 그것이 다르기 때문에 빨리 자신의 사명을 아는 사람도 있고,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많이 경험하고 자신의 사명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 어, 아마 과거 전생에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그 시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좀 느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영원히 바라는 걸 어떻게 찾나 라고 물어봤을 때 모든 자신의 경험을 통해 자신이 이번 생에서 겪는 모든 경험을 통해 그리고 그 경험을 하고자 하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시간과 인내 그리고 그것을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통해 영혼의 목적, 영혼이 원하는 것을 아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트윈플레임 여정에 있는 사람들은 왜 있을, 이 여정에 있는 걸까요? 음, 영혼의 목적, 영혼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우리가 트윈을, 트윈이라는 것을 알지, 트윈플레임, 영혼의 반쪽이라고 하죠. 트윈 플레임을 만나시는 분들, 진짜 트윈 플레임을 만나시는 분들이나 이 길을, 어, 이래 자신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분들은 자신의 영혼이 반쪽이 있기 때문에 미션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즉, 어, 쉽게 말하자면 따로 또 같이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영혼은 하나지만 인간의 몸으로, 두 인간의 몸으로 갈라져 두 인간의 삶을 살겠다고 두 이- 여- 인간으로 갈라져 각각 다른 경험을 한다는 그런 길을 택한 건데요. 음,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인생을 살 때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믿음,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힘든 과제이기도 합니다. 말로 표현하자면 사랑이라는 것은 그냥 단어로 표현할 수 있고 개념으로 표현해도 사랑은 참 말로 표현하기가 힘든 게 제일 사랑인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자신이 뭐 느끼는 사랑에 대한 그런 것들을 단어로 표현하면 굉장히 뭔가 달라져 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사랑을 통해 자신을 향한 사랑과 남을 향한 사랑을 통해 이 영혼을, 영혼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고 우리의 사명인데요. 음, 최근에 어, 제가 이런 채널을, 트윈플레임에 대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도 어, 영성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조금씩 이해를 하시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이 트윈플레임이 많이 받아들여져 있구나라는 생각을 느끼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 트윈플레임 여정이 정말 일반인들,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이해하기 힘든 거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마치 좀 초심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 내가 왜 이 채널을 시작해야겠다라고 어, 느끼는 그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느낌이었는데요. 어, 이해하지 못하는, 물론 이 세상에 수많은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그래도 이 트윈플레임 여정이 그 믿음을, 어, 믿음을 테스트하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너무너무 많이 찾아오죠.
음, 특히 영혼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자신에게도 그것을 믿을, 끝까지 믿어, 믿어 나가는 것, 그거 참 힘든데요. 어, 그런 거를 느끼면서, 아, 내가, 아, 그래도 나의 사명 중에 하나인 길을 가고 있구나, 라는 그런 다시 한번 실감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상, 어떤 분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조금 하- 했다는 거에 대해서 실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어, 저는 저의 사명 중에 하나는 이렇게 저의 경험을 통해서 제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나의 내가 얻은 음, 통찰 그리고 내가 얻은 아픔을 어떻게 빛으로 바꾸고 사랑으로 바꾸는 조그만 힌트들, 내 인생에 얻었던 힌트들을 기꺼이 말하면서 그것을 표현하면서 이해받지 못할지언정 나를 통해, 나의 경험을 통해 사람들과 나누면서 그 사람들에게 빛과 사랑을 나누는 게 저의 사명이구나라는 걸 이번에 있던 일을 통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또 만들어 보았고요. 그렇다면 내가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 트윈플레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 있는 이유, 트윈플레임이라는 건 뭘까? 트윈은 왜 만나게 됐을까? 라는 것에 음, 다른 물론 지식들도 많은데 제가 저에게 물음을 던져서 제가 얻은 저의 경험과 저의 지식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어요. 물론 이것은 제가 저의 견해이고요. 저의 견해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신만의 견해가 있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어, 그것 또한 좀 재밌다고 느끼는 게, 트윈에는 정답이 없잖아요. 트윈의 여정에는 각각의 트윈 여정이 있고, 물론 사람들의 삶도 각각의 삶이 있기 때문에, 음, 이 세상에 사실 정답은 없는데, 오직 자신의 영혼만이 자기가 자기의 옳은 길을 알고 있는데, 그렇지만, 어, 이 트윈이 이 세상의 상식을 깨야 하는, 어, 자신만의 정답을 살아가기 위해서 기꺼이 그것에 도전하겠다고 하는, 그리고 그 길에 있는 사람들이 각각의 사람들을 존중하는 그런 한 걸음 한 걸음을, 소중한 한 걸음 한 걸음을 같이 걸어주고 있다는 게, 어, 저는 이번 오월에 들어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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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보아주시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그런 기꺼이 그 시간을 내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의 이런 경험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영혼의, 영혼이 원하는 삶을, 자신의 영혼이 뭘 원하는지 알아가는 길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의 트윈 여정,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